안녕하세요, 드림원입니다. 어, 최근 일 년 사이에, 아니 불과 몇 개월 사이에 서울 아파트 값이 그야말로 폭등을 했는데요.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현재 어, 서울의 주요 아파트 가격과 전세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어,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괜찮은 아파트 몇 군데를 어, 조심스럽게 추천해 드려 볼까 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마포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포구 이쪽에 신촌역 이대역이 있고요. 이게 신촌그랑자이, 그리고 프레스티지 자이가 있고요. 이쪽에는 어, 마래푸가 있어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고요. 어, 힐스테이트 신촌 이 아파트가 이제 최근에 이제 입주 중인 아파트고요. 이렇게 새 아파트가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어, 제가 관심 있게 봤던 그런 아파트는 대현럭키아파트예요. 이 아파트는 어, 지하철역과도 굉장히 가-, 거리가 가까워요. 어, 이렇게 정문에서 걸어서 사 분 정도 거리고요. 어, 약간 언덕이 있고 연식은 좀 오래됐긴 했지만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입니다. 지금 시세 한번 봐볼게요. 어, 준공은 구십구 년이고요. 십오 층짜리 아파트, 어, 주차 대수는 영 점 육 대, 이십사 평이 지금 복도식이에요. 네, 방 두 개죠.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 삼십 평은 이제 계단식으로, 네, 사십삼 평까지 있습니다. 자, 매매가 한번 볼게요. 지금 이십사 평형이 칠억 오천에서 칠억 구천오백 정도, 이 정도 나왔습니다. 아, 탑층 삼 층인데 가격이 어마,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팔 층이 백팔 동 칠억 오천 정도 하네요. 네. 자, 전세가 보겠습니다. 전세는 이제 삼억 구천에 매물이 하나 있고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삼억 오천 정도는 줘야지 갭으로 그 정도 살 수 있어요. 특 올수리로 돼 있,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도 이렇게 내부를 완전히 깨끗하게 수리를 해놓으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예. 구조가 좀 복도식이고 좀 안 좋긴 한데, 이 아파트가 제가 삼억대부터 봤거든요. 삼억 한 이천 정도부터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 이천십오 년쯤에, 십오 년 초에 뭐 삼억 삼천 정도 그 정도에서 아, 이거 꼭 사고 싶다 이렇게 관심 있게 봤었는데, 몇 달 있다가 한 칠, 팔월 되니까 이게 삼억대 후반으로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삼억 이천에서 삼억 칠천, 오천만 원 잊어버렸는데, 지금 오천만 원 오른 거는 뭐 별거 아니지만은 그 당시 삼억 초반대 하던 아파트가 오천만 원 오른 거는 굉장히 큰 상승이었어요. 그래서 어우, 이거 너무 많이 올라서 이거 어떡하나, 뭐 하여튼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보면은 뭐 칠억대, 칠억대, 팔억대 하니까 하, 뭐 이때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자, 이제 뭐 예전 얘기는 다 필요 없고 지금부터 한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칠억 중반 정도 하는데, 어, 지금이라도 다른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이, 이 정도 가격이라면은 그래도 뭐 괜찮아요, 사실은. 예. 칠억대 중반 초반 정도 하는데, 왜냐면 이쪽에 힐스테이트 신촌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 아파트보다 오히려 입지가 더 좋아요. 여기는 뭐 완전히 비역세권이고 조금 언덕이고요. 그렇지만 새 아파트보다 입지가 더 좋고 대현 럭키 아파트가 입지가 괜찮습니다. 거리를 보시면은 뭐 걸어서 한 사 분 거리 정도에 이제 신촌역이 이렇게 있고요. 경의중앙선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더블 역세권이죠. 네. 그리고 이 호선도 이렇게 사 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어, 이 대 상권도 이렇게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고요. 네, 그리고 서울역까지도 굉장히 가까워요. 네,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앞에는 이제 이화여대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코로나라서 운영을 안 하지만 여기 극장도 있는데, 이런 극장도 뭐 일반인들이 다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에요, 바로 이화여대 그 아트하우스 모모. 어, 휴무긴 한데, 어, 극장 이용하기도 괜찮고 좋습니다. 예, 어쨌든 자, road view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대고요. 이쪽이 번화가죠. 이쪽이 이제 상권 있는 곳이고, 예. 물론 이제 지하철역까지 가는 거리가 좀 이렇게 차로 굉장히 좁아요. 많이 많이 좁긴 한데 좋습니다. 자, 여기 럭키 아파트 여기고요. 참 여기는 근데 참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딱히 도색을 하거나 좀, 좀 외관의 변화를 좀 안 주는 것 같긴 해요. 네. 약간 언덕이에요. 좀 약간 언덕이 아니라 좀 많이 언덕이긴 합니다. 네, 주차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예. 나름 지하 주차장도 있어요. 예. 지하 주차장이라고 좀 하긴 애매하지만 이런 식으로 아파트 주차가 가능하고, 아무래도 좀 연식이 오래돼서 주차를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해놓기도 합니다. 주차할 곳이 많이 부족해요. 좀 언덕이 좀 심하죠. 아무래도 여기 있는 백일 동이나 백삼 동 요런 정문 입구가 가까운 동이 좀 비싸고, 이쪽으로 올라갈수록 이 위에 있는 이 언덕에 있는 아파트가 좀 저렴한 편입니다. 삼십 평도 한번 봐볼게요. 삼십 평이 지금 십억, 구억 팔천, 저층이 구억 이천이고요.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예, 구억 이천. 이게 바로 입지의 힘이에요. 이렇게 구십구 년식인데 사실 준공이 구십구 년이라고 됐는데 실제로 등기부등본 떼보면은 이제 구십칠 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예. 한 상당히 좀 오래된 아파트긴 합니다. 여기도 뭐 용적률 이백이십구 퍼센트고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 좀 가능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일단 여기 위에 있는 바로 힐스테이트 신촌 한번 봐볼게요. 자, 이 아파트 이천이십 년 팔월 준공이고 입주를 지금 막 시작했죠. 이십 평대 봐볼게요. 이십 평대가 지금 십삼억, 뭐 십일억 오천에 이미 거래됐고 십이억 오천에도 거래가 됐고요. 자, 아까 십이억, 십일억 오천에 다 거래가 되고 이제 가격을 올려서 십삼억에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정도 있어요, 매물이. 한 십삼억 정도 보시면 되고, 삼십삼 평 한번 봐볼까요? 보시면 한 십오억대, 십육억대 이 정도 하네요. 한 십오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는 뭐 한 육억, 칠억 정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새 아파트이면서도 가격이 뭐 적당한 아파트를 보시려면은 이 힐스테이트 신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여기가 좀 언덕이긴 합니다. 네, 들어가 볼까요? 아우, 새 아파트의 유형이, 와, 이 뭐 테니스장인가요? 아, 진짜 아파트 하나 이거 살고, 아, 이런 아파트 하나 살고 싶습니다, 정말. 예. 입주를 축하합니다. 자, 보시, 이렇게 내려가 보면 문주 한번 볼게요. 아, 힐스테이트신촌 좋습니다. 힐스테이트신촌 상가가, 에, 쉽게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고요. 걸릴 것 같고요. 여기는 딱 보니까 기부채납 공원이에요. 보통 아파트를 다 이제 만들고 나서 공원은 좀 천천히 공사를 하더라고요. 예. 여기 뭐 놀이, 여기에 놀이터 생기겠죠. 예, 이게 푸르지오고요. 자, 요 아파트 이십사 평 십삼억, 삼십사 평 십오억 정도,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는, 새 아파트에 비해서는 가격 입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그나마 싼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신촌 그랑자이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이제 마포구에서 입지 제일 좋은 데죠. 단지 정보 보시면 천이백 세대 정도, 이천이십 년 이월에 입주했고요. 자, 이십사 평 볼게요. 이십사 평이, 어, 십사억이에요. 이게 십삼억 오천 아니에요. 보니까 딱 봐도 아니에요. 이거 십사, 십사억, 십오억, 십사억 정도 하네요. 네. 십사억 구천, 십오억. 거의 뭐 십사억, 십오억 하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 이십사 평이. 삼십사 평 어떨까요? 삼십사 평, 와, 이십억, 이십억. 십구억, 갭 투자 시 십일억. 십일억이나 줘야지 그나마 갭 투자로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사, 이거. 투자자가 이게 서울에 아파트를 살 수가 없어요. 이 십일억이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 투자자가 무슨 몇 명이나 되겠어요, 서울에. 솔직히. 서울에는 투자자가 없습니다, 사실. 예. 자, 전세가 한번 봐볼게요. 전세가. 전세가, 와, 전세가 십억이 넘어버렸어요. 구억 오천. 이런 거는 매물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이억 오천 이건 좀 이상한 거고요. 이거 월세 같아요, 이거는. 반전세 그런 거겠죠. 구억 오천, 십억에 다 매물이 나갔으니까 다음에 전세 나올 때는 무조건 십억 넘을 거예요. 십억 오천, 십억, 십일억에 내놓겠죠. 제가 집주인이라도 그렇게 내놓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전세값이 이렇게 폭등했습니다. 예. 전세값이 폭등하면서 매매가까지 이렇게 폭등해버린 거예요. 아, 이번 정부에서 진짜 아파트 값을 제대로 폭등시켜버렸어요. 아, 제대로 이제 폭등시켜줬어요. 자, 마포구의 분위기는 대략 이렇습니다, 지금. 네. 자, 마포구는 봤고, <laughs> 마포구랑 여기 서대문구 좀 봤고요. 서대문구 한, 한 군데만 더 볼게요. 자, 여기 서대문역에서 조금만 가면은 이제 돈의문 센트러빌 아파트가 있고, 여기 천연뜨란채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그래도 가격이 그나마 좀 매수할 만했었는데 볼게요. 자, 이천육 년식이고 천 세대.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주공 아파트예요. 예, 천연뜨란채. 예.
뜨란채가 이제 주공에 따른 이름이죠. 단지 정보 보면은 이렇게 평수가 좀 중소형으로 굉장히 다양해요. 계단식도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짜리 계단식도 있고 복도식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거 보면은 화장실 두 개이면서도 계단식도 있고, 하여튼 뭐 이렇게 다양한데 가격 한번 봐볼게요. 자, 이십삼 평 정도 됩니다. 자, 칠억 오천에서 칠억 이천, 칠억 천 정도 그 정도 하네요. 뭐 이 층이 거래가 됐고요. 그러니까 매물이 없긴 한데 이렇게 가격이 조금만 낮아도 다 거래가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칠억 오천, 육천에 다 거래가 돼버렸네요, 지금. 음. 그러니까 가성비가 좀 괜찮은 아파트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칠억대 이천육 년식이고 이제 계단식도 있고. 자, 잘 보시면은 이렇게, 어, 이게 동향인 아파트가 이십사 평 있는데 이게 남산타워가 조망이 돼요. 네, 남산타워가 조망이 되기 때문에 몇, 몇몇 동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조망이 괜찮습니다. 자, 전세가 한번 볼까요? 자, 전세가 뭐 당연히 하나도 없죠. 네, 하나도 없는데 지금 사억 이천에 거래가 됐으니까 다음번에는 당연히 뭐 사억 오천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전세가. 삼십사 평도 한번 봐, 봐볼게요. 삼십사 평 전세 없어요. 그리고 매매가, 매매가 구억 오천입니다. 와, 이게 정말 많이 올랐어요. 네. 그렇지만 내 집 마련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유, 근데 매물이 없네요. 매물이 없어. 네. 칠억 이천 백십이 동. 요거예요, 요거. 네. 그러니까 역에서 좀 가까운 데가 더 좋거든요. 근데 여기, 역에서 굉장히 제일 머네요. 네. 하여튼 이 아파트는 지금 갭이 한 삼억 정도, 그 정도, 삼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 이렇게 필요하겠네요. 네. 하여튼 이 정도, 삼, 어, 최근 서울에 이십사 평이 칠억 정도, 육억, 칠억짜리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육, 칠억짜리 서울에는 이십사 평 아파트는 가격이 뭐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예, 떨어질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실거주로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다 구입을 하셨긴 했는데 그래도 좀 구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살짝 살펴봤어요, 여기도. 예. 경희궁자이나 뭐 센트라빌도 보고 싶은데 패스할게요. 바로 이제 성북구 넘어가겠습니다. 얼마 전에 기사에도 나왔었는데 성북구에 에스케이 북한산 시티 아파트, 이 아파트가 가성비가 좋아서, 네, 많이들 찾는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단지 정보 보시면요, 이천사 년 오월 준공이고 삼천팔백 세대 그 정도 되고요. 여기도 이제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이렇게 골고루 돼 있습니다, 아파트가. 자, 이십사 평 볼게요. 시세는 한 육억 이천 정도, 육억 육천. 와, 근데 이게 에스케이 북한산 시티 성북구, 서울 거의 끄트머리에 있는 이게 성북구 아파트가 이 정도가 지금 육억대라는 거예요, 육억대.
정말 아파트값 많이 올랐어요. 예. 제가 이 아파트 삼억대에 봤었는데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삼억 이천, 뭐 삼억 사천 이랬단 말이에요. 맞아. 예. 저도 이 주변에 아파트를 샀다가 팔았는데 이 아파트가 삼억 오천 하던 게 뭐 그나마 뭐 삼억밖에 안 올랐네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워낙 다른 서울의 아파트들이 두 배 이상 더블로, 더블 이상 올랐기 때문에 그나마 예, 삼억 정도 올랐습니다. 자, 육억 이천, 육억 오천 이 정도 하네요. 아, 육억 사천인데 올수리 이런 거 좋죠. 수리 깔끔하게 돼 있는데 이게 베란다 있는 이런 아파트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베란다 있는데 중문도 해놨고, 아, 이런 아파트 이런 데 좋습니다. 화장실도 올수리 돼 있고요. 싱크대도 이렇게 대리석으로 돼 있고. 자, 한번 볼게요. 우이신설역, 아, 우이신설역이 초역세권이죠. 네. 요 아파트요. 에스케이뷰. 어, 외관도 깔끔하고요. 어, 도색을 최근에 했는지. 아, 이런 아파트였는데, 와, 도색을 하니까는, 어, 완전히 무슨 새 아파트 같네요, 느낌이. 어, 아, 좋습니다. 네. 아, 깔끔하네요. 자, 여기는 벽산 라이브파크 아파트고요. 이게 새 아파트가 이렇게 군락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선호도가 높고 시세도 거의 뭐 빠질 일이 없어요. 네. 벽산 라이브파크보다 여기가 좀 <clears throat> 선호도가 더 높은 편입니다. 그 이왕 아파트를 사시는 거 이렇게 그 성북구 각 구에서 랜드마크를 사는 게 좋아요. 뭐 이렇게 여기가 랜드마크라고 하긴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구억 아파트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괜찮은 편이거든요. 이렇게 단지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그리고 학군도 괜찮고요. 이제 삼각산, 삼각산 초등학교와 이제 중학교가 있고, 뭐 실거주라면 이 에스케이 북한산 시티 아파트, 이 아파트도 서울에 몇 개 안 남은 육억대 이십사 평형, 어, 계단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 이것도 한번 후보지에 놓고 고려를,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뭐 물론 많이 오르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고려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성북구에 있는 아파트 하나 봤으니까 다음 구에 한번 가볼게요. 자, 종로구 한번 가볼까요? 종로구. 종로구에 제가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지금 워낙 아파트가 비싸니까는 좀 중저가, 중저가 위주로 한번 제가 몇 군데 이렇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쌍용 일 차 아파트, 이 차 아파트가 있어요. 자, 창신역. 여기는 굉장히 이제 뭐 이쪽에 직주근접이 좋은 데죠. 지하철 두 정거장만 가면 이제 신당역이고, 이제 왕십리 가-, 가기도 가깝고, 뭐 광화문이나 을지로 가기도 좋고요. 강남 접근성도, 어, 나쁘지 않고요. 자, 이 아파트 한번 볼게요. 창신 쌍용 일 단지. 여기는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영상에서 이렇게 낙산공원이 있어요. 낙산공원과 서울 성곽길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어, 실거주하기 좋고 쾌적합니다. 네, 마을버스만 타면은 이 성곽길을 이용할 수 있어요. 성곽길과 이하마을, 이하벽화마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데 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자, 구십이 년식 물론 오래됐어요, 아파트가. 구십이 년식이고 용적률 이백삼십구 퍼센트, 구 층에서 십사 층이니까 향후에, 어, 십 년이 됐든 몇 년이 됐든, 어, 충분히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얘기, 재건축 얘기가 나올 법한 그런 아파트예요. 예. 물론 여기도 이제 뭐, 어, 층수 제한이 좀 있겠지만 향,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충분히 리모델링이나 재건축도 가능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단지 정보 보시면 오백팔십오 세대 구십이 년식 구 층에서 십사 층까지 됐고 주차 대수가 좀, 어, 일 점 오 대면 굉장히 넉넉한데요. 자, 복도식이고요. 이십일 평부터 삼십팔 평까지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방 두 개예요. 자, 볼까요? 매매가 육억 구천, 육억 칠천. 예. 전세가 보시면 전세가가 꽤 낮네요. 예, 삼억 천에서 삼억 이천 정도. 그러니까 약 개비 한 삼억 정도 필요하고요. 자, 볼까요? 어, 하이그로시 신발장 설치했고, 어, 깔끔하게 그냥 마루바닥으로 돼 있네요. 예. 화장실 수리는 안 했고, 육억 구천에서 육억 칠천이고요. 삼십 평대 한번 볼까요? 삼십 평대 칠억 삼천, 육억 팔천에 다 거래가 됐고 지금 칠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매물이 몇 개가 되지도 않는데 매물이 적은데 거래가 되는 게 참 무서운 거예요. 이게 진짜 아파트 값이 이게 어, 참 저는 서울의 아파트 값이 이게 나중에 싱가포르나 홍콩처럼 미친 듯이 오르지 않을까 걱정이 돼요, 사실. 예. 여기 전세는 얼마일까요? 전세 없고요. 여기보다는 여기랑 조금 거리가 있는 쌍용 이 단지 한번 볼게요. 쌍용 이 단지는 저층이 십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어, 주차 대수는 한 대고요. 구십삼 년식. 자, 여기도 자, 육억 칠천, 육억 구천, 육억 팔천. 음, 이렇게 수리가 된데 한번 봐볼까요? 급매 즉시 입주 가능 육억 칠천 볼게요. 아우, 이거 완전 다 터버렸네요. 음, 베란다는 뭐 샤시랑 이러고 타일 안 했고요. 돈이 많이 드니까. 어, 싱크대 좀 오래됐고 화장실 수리했네요. 예. 화장실은 역시 수리를 해줘야지 나 잘 나갑니다. 근데 육억 칠천. 그러니까 서울에 이십사 평에 육억대가 없으니까 이런 것도 좀 제가, 제가 봤을 때는 뭐 금방 나갈 것 같아요. 네. 육억 팔천, 육억 구천. 아유, 비쌉니다. 음. 이런 아파트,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은 계속 올수리 해줘야 돼요. 예. 땅값이 비싸, 워낙 비싸기 때문에 올수리 해가지고 제 가격 받고 파는 게 좋습니다. 자, 전세가 볼게요. 전세가 이억 칠, 이억 팔천, 이십이 평이 지금 이억 팔천이고요. 이십육 평이 삼억 사천, 삼억 오천 정도 하네요. 하여튼 개인적으로 이십사 평 육억대 정도면 저는 추천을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다음 아파트 가볼게요. 자, 관악구 한번 가볼까요? 관악구. 뭐 이렇게 많이 볼 필요 없고, 자, 관악구를 한번 봐볼게요. 자, 자, 서울대입구죠. 서울대입구에서 좀만 가시면 서울대입구 이편한 세상이 있습니다.
봉천역 역세권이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새 아파트고, 자, 시세만 한번 봐볼게요. 여기는 이십사 평이, 아, 이십사 평이 십억, 십일억 하네요 지금. 와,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자, 삼십 평대 볼게요. 삼십삼 평형 십삼억에서 십오억 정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요 아파트는 잠깐 볼게요. 이렇게 이쪽에 언덕이에요. 여기가 언덕, 이게 산인데 여기도 굉장히 좀 구릉지입니다. 구릉지인데 이쪽이 좀 저렴하고 아무래도 평지에 가까운 이쪽 동이 굉장히 좀 비싼 편이고요. 저도 모델하우스 여기 오픈했을 때 갔었는데 모델하우스가 여기서 오픈했었거든요. 참 이렇게 엄청난 언덕이었는데 그렇게 이렇게 새 아파트가 들어왔어요. 네. 자, 전세가 볼까요? 전세가 삼십사 평이 칠억 오천에 매물이 다 나갔고요. 이백육 동이니까 여기 위에, 위에 쪽이네요. 맨 위에 이게 언덕백이네요. 여기. 예. 여기가 칠억 육, 칠억 오천. 아우, 진짜 여기 제가 알기로는 분양가가 칠억 오천보다 더 쌌거든요. 여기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자, 이십사 평 전세 볼까요? 없어요, 전세. 그리고 여기에 이편한세상 서울대입구 이 차가 있는데 특이한 게 여기는 그래도 매물이 스물세 개나 있어요. 볼까요? 이십삼 평, 이십삼 평 십억 오천 정도, 구억 오천 일 층이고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 하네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쪽보다는 이제 더 평지에 가까우니까 조금 더 비싸요. 전세 보겠, 보겠습니다. 전세 당연히 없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이고 십 층부터 십팔 층까지 주차 대수가 일 점 사팔대로 굉장히 주차 대수가 넉넉한 편이네요. 이십사 평 전세 없고 삼십 평대 칠억 삼천, 칠억 오천에 전세가 나갔어요. 뭐 팔억에 나오겠죠. 그러면 나중에. 아, 심지어 사십오 평도 전세가 일 층 딸랑 하나 있는데 일 층이 구억 오천. 와, 엄청 비쌉니다. 거의 뭐 전세가가 매매가 뭐 뺨치네요 진짜. 예. 사십오 평은, 아, 이제 사십오 평이 십삼억이면 싸네요. 일 층이, 일 층이긴 하지만 싸네요. 십육억 이런 거 괜찮다. 아, 참, 이게 벌써 나갔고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괜찮아 보이는 그런 새 아파트들은 뭐 아무리 비싸도, 많이 비싸, 이렇게 비싸도 다 가져갑니다. 그러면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은 그만큼 물량이 없는 거죠. 삼십이 평 같은 경우는 지금 십이억 오천, 십삼억. 어, 가격 메리트가 있네요, 여기도. 네. 그러니까 특이한 거는, 어, 이 차가 일 차보다 좀 싸요. 일 차가 지금 십오억 이 정도 했는데 십삼억. 예, 밑에 십오억 정도 하는데 십이억 오천. 삼십사 평이 이렇게 십이억 오천 정도면은 서울대입구, 어, 봉천역 인근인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실거주로 괜찮아 보입니다. 예. 자, 로드뷰로 볼게요. 근데 이 아파트의 비밀이 있죠. 보시면 여기에 깔끔하게 원래 다 주택가였는데 이렇게 공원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죠, 이편한 세상. 자, 근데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 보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공사를 하다가 말았어요. 자, 여기가 경남, 경남기업에서 그 아, 이렇게 이런 동네가 이렇게 아파트가 바뀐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편한 세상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경남 아너스빌에서 여기를 그 시공을 했는데 이제 부도가 한번 났죠. 결국에는 이제 경남기업에서 부도가 나서 몇 년 동안 방치가 돼 있는 거를 대림건설에서 결국은 인수를 했습니다. 네, 보시면은 요렇게 완전히 무슨 판자촌 같이 이렇게 오래된 주택이었는데 여기가 요렇게 공사가 하더니 요렇게 공원으로 돼버렸어요. 아, 깔끔하게 완전 천지개벽이죠. 네. 아, 좋습니다. 네. 아, 이 아파트 한번 가서 영상 한번 찍고 싶네요. 네. 근데 동네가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 이렇게 공원이 생기고. 아, 여기도 이렇게 몰라, 와, 몰라보게 완전히 달라졌네요. 이렇게 도로가 생겼어요. 도로가. 이게 도로가 없었는데 역시 서울은 이렇게, 이렇게 오래된 주택이 없어지고 이렇게 아파트가 생겨야지 좋아, 좋을 것 같아요. 아파트가 생겨야 돼요. 이렇게. 예. 언제까지 연립주택 이렇게 다닥, 다닥다닥 붙어있는 그런 치안 안 좋고 답답한 데서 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쭉쭉 올려가지고 이렇게 땅이 좁고 이런 서울에서는 이런 새 아파트를 어, 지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예. 주거 만족도가 달라요. 근데 한 가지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사실 여기가 이제 서-, 이편한세상 서울대입구 이 차인데 제가 알기로는 경남 아너스빌에서 공사 중단하고 한, 한 이 년 정도인가? 그 몇 년을 거의 방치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뭐 비도 맞고 녹슬고 건물이 많이 좀 이렇게 좀 노후화가 됐을 텐데 인수를 받아서 공사를 아마 마무리 잘 했겠죠. 저는 좀 약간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입주민만이 알겠죠. 예. 조금 깨림직하긴 하지만 어쨌든 새 아파트로 이렇게 탈바꿈이 돼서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서울대구에서 제가 한번 아파트 추천해 드릴게요. 어, 이게 관악현대아파트가 있어요. 이쪽 이제 숭실대입구가 있고 관악현대 한번 볼게요. 구십이 년식이고 여기도 이제 거의 재건축 얘기가 슬슬 나올 때가 됐습니다. 단지 정보 보시면 이천백 세대, 십이 층에서 십오 층, 주차 대수는 일 점 이 대고요. 이십삼 평 아파트가 육억대예요. 일 층이 육억 오천, 그리고 십일 층이 육억 구천, 사 층이 칠억 정도 하고요. 뭐 칠억에서 육억 후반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억 팔천도 있고요. 이렇게 이, 이천백 세대인데 매물이 몇 개 없어요. 전세가 한번 볼까요? 전세 한 삼억 이천에서 삼억 삼천 정도, 갭은 한 삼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어, 주변에 이쪽이 지금 재개발 예정이죠. 예, 재개발 예정지입니다. 여기 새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여기가 어, 지하철 칠 호선과도 그렇게 많이 멀지 않고요. 아무래도 이제 동작구라든지 이쪽에 이제 이수, 서초 이쪽에, 어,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고 이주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또 이렇게 밀려나, 밀려나게 돼 있습니다.
어, 이주 수요도 있고요. 어, 관악현대아파트가 입지도 굉장히 서울에서 딱 봐도 한 중간쯤에 있고 괜찮아요. 용산도 가깝고, 어, 강남권도 가깝고요. 다만 여기가 좀 언덕이고 연식이 좀 오래됐고 뭐 지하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음, 좀 가격이 좀 싸, 싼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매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어, 고가의 아파트를 좀 사기 힘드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육억대 이십삼 평짜리 이런 아파트, 어, 지금 서울에 몇 개 안 남았는데 이런 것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로드뷰를 한번 봐볼까요? 자, 이렇게, 아이고, 지하주차장이 이렇게 있네요. 아이고, 아파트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아유, 저도 여기 가봤는데 아파트 굉장히 오래됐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현대아파트가 여기죠. 아, 여기 요거, 요거예요. 아파트, 여기가 그 지형상 이렇게 구릉지 언덕이라서 약간 언덕이라는 그런 단, 단점은 있어요. 언덕 플러스 구옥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 플러스, 어, 역세권이라고 하긴 좀 비역세권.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싼 겁니다. 지하철 칠 호선과의 거리가 좀 있긴 한데 여기가 엄청난 언덕이에요. 보시면 하, 겁나 올라가야 돼요, 여기. 예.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사실 좀 역세권이라고도 하기 좀 애매합니다. 이거는 걸어서 가기 힘들어요. 아유, 버스 무조건 타야 됩니다, 여기는. 예. 그렇지만 워낙 여기가 입지가 괜찮고 향후 시간이 지나면 재건축 얘기나 리모델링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어, 육억대 아파트를 좀 실거주로, 어, 전망이 좋은 그런 육억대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어, 이런 아파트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서울의 몇 군데 아파트를 이제 살펴봤는데요. 어, 최근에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어, 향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떨어질 때가 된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하실 텐데, 어, 문제는 이제 집값이 좀 꺾이려면 매물이 많고 거래가 안 돼서, 어, 매물이 좀 쌓여야 되는데, 현재 뭐 보신 바와 같이 매물도 별로 없고, 매물은 없는데 또 거래가 또 없는 매물 중에서 거래가 또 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기미는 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참 제가 걱정되는 거는 앞으로 뭐 싱가포르나 홍콩처럼 서울의 아파트 값도 그렇게 막 너무 완전히 비싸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돼요. 왜냐면 자, 서울의 인구가 이제 천만 명이 살고 있는데 딱 보셔도 이제 굉장히 산이 많아요. 이렇게 예, 산이 많고 한강 빼고 평지는 몇 군데 안 돼요. 몇 프로가 안 되기 때문에 천만 명이 이렇게 많은 인구가 이렇게 오밀조밀 이렇게 빽빽하게 모여 살기 때문에 어, 아파트 값이 어쩔 수 없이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파트 값이 오르는 게 어쩔 수 없다고 하면은 어, 최대한 완만하게 물가 상승하듯이 조금씩만 이렇게 올랐으면 좋겠는데, 참 이 정부에서 잘못된 정책을 이렇게 피는 바람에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부작용이 나오면서 이렇게 어, 폭등을 했습니다. 네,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몇 군데 주요, 서울에 있는 주요 아파트 살펴봤고요. 어, 날이 갈수록 서울에 있는 청약 경쟁률이 어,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얼마 전에 분양했던 신목동 파라곤, 참 입지도 사실 많이 떨어지는 그런 아파트인데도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았어요. 아, 이런 걸 여러 가지 봤을 때 어, 분양가 상한제도 이미 시- 시행을 했고 아파트 분양 물량은 현저하게 떨어, 줄었습니다. 예. 제가 분양 물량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도 어, 최근에 아파트 분양을 별로 하진 않아요, 이제. 예. 그래서 경쟁, 청약 경쟁률은 더 늘어날 것이고, 뭐 삼 기 신도시가 뭐 발표를 한다 만다 하는데 문제가 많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 참고하시고 서울에 가성비 있는 그런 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살펴보시고, 내 집 마련을 반드시 하셔야 되시, 되시는 분들은 어, 지금이라도 좀 살펴보셔서 이렇게 좀 괜찮은 아파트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